하이정윤쌤, 물과 수건 준비해 주시면 좋고요. 우리 보수볼 필라테스 척추 분절을 통해서 스트레치를 쭉 하고요. 그 다음 두 번째 편으로 유산소로 넘어가실 겁니다. 자, 따라오세요. 첫 번째 동작은 저번 보수볼 필라테스 초급편에서 같이 한 머메이드 동작입니다. 자, 다리를요, 보수볼 옆에 있는 쪽에 가까운 다리를 아빠 다리를 만들어 주실 거고요. 그 다음 반대쪽은 다리를 아빠 다리에서 안쪽으로 돌려주셔서 두 무릎이 같은 위치에 있을 수 있도록 해주시고, 가장 중요한 거는 내 골반, 내 골반뼈를 만져보시고 만져서 고개를 도-, 내려서 시선을 확인해 보세요. 내 골반뼈 위치가 틀어졌을 때 이 틀어진 방향 반대 방향으로 살짝씩 바닥 향해서 꾹꾹 눌러주시면 됩니다. 누를 때 체중을 실어서 누르기보다는 내 골반의 움직임을 통해서 누르려고 노력해보세요. 자, 그 상태에서 최대한 골반 위치를 맞추셨으면 보수볼 가운데 손을 살짝 얹어주시고 반대손 만세. 이 만세하실 때 어깨가 으쓱 올라가지 않게 살포시 후 하고 내려놔주세요. 짐 짊어지지 말고 살포시 내려놓고 팔만 가볍게 뻗어주시면 됩니다. 호흡 코로 마시고 내쉬면서 이 보수볼을 살짝 받쳐주듯이 지지대 역할을 해주듯이 손끝 멀리 뻗어볼게요. 이때 시선 우리 오늘 천장 바라보겠습니다. 이때 가슴 살짝 열어주시고 마시면서 가볍게 골반 위에 척추 하나씩 쌓아 올라오시고 팔은 사이드로 한번 내려갔다가 다시 귀 옆에 만세 내쉬면서 후 시선 돌려주면서 가슴 살짝 펴내면서 내려갈게요. 다시 마시면서 올라옵니다. 한 번 더 세 번씩 갈게요. 내쉬면서 후 밑에 있는 팔이 힘이 빠지지 않고요. 보수볼 살짝 밀어내면서 보수볼 옆에 바로 있는 옆구리를 쏙 동글 모양 만들어주시면 되고요. 위에 있는 팔을 뒤로 쭉 열어서 가슴 스트레치 했다가 이 손을 보수볼 쪽 사이 옆구리에다 쏙 집어넣어서 로테이션 세 번, 둘 마시고 가슴 열고 내쉬면서 후 지지하고 있는 팔에 너무 기대면 안 돼요. 셋, 내 복부에서부터 엉덩이 쪽 자극으로 후 여기서 유지하고 보수볼 손 얹고 짚었던 손은 옆에 옮겨주시고요. 등을 둥글게 말아주시고 그 다음 약간 보수볼 비틀어주세요. 호흡 코로 마시고 등을 불린다 생각하시고 목 어깨 너무 과하게 힘주지 말고 목 어깨 힘 조금 풀어내면서 엉덩이 앉혀주시고 몸통에 집중해서 이 배꼽을 돌린다 생각해보세요. 코로 마시고 한 번 더 살짝 돌려주시고 후. 오케이. 그대로 손 제자리 제자리 옆으로 side bend 지나서 돌아옵니다. 자, 이번에는 손을 반대로 짚고 손 만세 해주시고 바닥 짚고 쑥 내려가 볼게요. 그대로 여기서 뒤로 팔 오픈했다가 안쪽으로 돌려주는 모션 세 번 똑같이 진행해 볼게요. 후. 한 번 더 마시고 쭉 오픈. 고관절부터 옆구리 똑같이 늘어납니다. 오케이. 자, 그대로 팔 귀 옆에 포물선 제자리 돌아오는 것까지요. 자, 뒤돌아서 반대쪽 진행해 주실게요. 뒷모습 보시고 가실까요? 앞바다리 안쪽 회전, 손 보수볼 위에 올려주실 거고 골반 만져서 시선을 골반으로 떨어뜨린 상태에서 골반의 움직임을 통해서 이거 맞춰주세요. 자, 갑니다. 마시고 내쉬면서 side bend, 옆구리 쭉 크게 포물선, 시선 천장 바라보고 등 필게요. 마시고 사이드 내쉬면서 and 후. 마시고 올라왔다가 and 셋까지 팔만 뻗고 로테이션 하나, 마시고 오픈, 가슴 늘렸다가 어우 여기가 더 뻑뻑합니다. 저 마시고 한 번 더 셋 and 후. 손 보수볼 위에 짚고 짚고 엉덩이 들려요. 쭉쭉쭉 눌러 앉혀주시고 복부 힘주고 몸통을 돌립니다. 호흡이랑 같이 마시고 돌려요. 한 번 더 돌려요. 목 어깨 힘 빼고. 오케이. 제자리 손 짚고 짚고 side bend 지나서 올라옵니다. 손 반대로 바닥 짚고 반대손 만세 내려옵니다. 후. 거기서 팔만 사이드에서 안쪽 회전 세 번 진행해요. 마시고 가슴 늘렸다가 내쉬면서 마시고 내쉬어요. 한 번만 더 갈게요. 마시고 활짝 내쉬어요. 크게 몸통을 회전해서 그 다음 머리, 목 힘 줬는지 체크. 몸통 밀어내듯이 집어넣고 다시 사이드 지나서 돌아옵니다. 제자리. 오케이, 잘하셨어요. 자, 그 다음은 이 보수볼 위에 등 대고 누워주셔서 척추 분절을 통한 복부 근력 운동을 하실 겁니다. 두 다리 골반 너비고 등 뒤에 보수볼이 있으면 됩니다. 천천히 누워주시고 머리 뒷깍지. 누운 상태에서 호흡 두 번 크게 마셔요. 내쉬어볼게요. 돔 위에 있는 내 몸통 척추의 모양을 생각하면서 코로 마시고 내쉬어볼게요. 목 어깨 힘 풀어주고 한 번 더 마시고 이번에는 머리부터 시작해서요. 윗등, 중간등 순서대로 천천히 올라오면서 팔꿈치가 무릎 닿을 만큼 아랫배 힘을 주고 윗배 힘으로 둥글게 말아 올라옵니다. 이때 고개를 들어서 밟으면 안 되고요. 내 치골을 바라볼 수 있게, 배꼽 바라볼 수 있게 고개를 약간 숙여주고 경추, 목뼈에서부터 아래 허리까지요. C커브가 될 수 있게 연결성을 만들어 주시고요. 거기서 다시 아랫배부터 힘을 줘서 그 C컬을 최대한 유지하려고 노력하면서 내려가요. 그러면서 돔 위의 모양에 자연스럽게 반대 C커브, 다시 머리부터 들어서 복부 힘주고 부들부들. 이때 어깨가 뒤로 빠지지 않게 앞으로 뽑아주면서 올라왔고 다시 아랫배 쳐다보면서 이때 턱 아래요. 가슴에 닿으면 안 돼요. 머리부터. 이때 턱이 이 가슴 아래쪽 흉골에 붙지 않도록요. 이 턱 아래 공간을 유지하면서 올라오셔야 돼요. 셋, 앤 천천히 내려가지고. 오케이. 요 분절을 통한 우리 복부 운동 가볼게요. 호흡 마시고 내쉬면서 방금 올라왔던 것보다 반만, 절반만 올라오실게요. 하나, 여기까지 그대로 스무 개, 둘, 셋, 보수볼을 꾹꾹 눌러주고 넷, 다섯, 호흡으로 배를 납작하게 여섯, 일곱, 마시고 후, 여덟, 마시고 아홉, 열, 하나, 배 납작. 어, 오고 있어요. 둘, 마시고 셋, 머리 너무 끌어당기지 말고 넷, 후, 마시고 다섯, 납작, 여섯, 마시고 일곱, 마시고 여덟, 두 개 갑니다. 아홉, 마지막 열, 유지. 자, 거기서 완전히 끌어올라 오세요. 아까처럼. 자, 팔꿈치가 무릎에 터치. 거기서 C컬 모양 유지. 최대한 배 힘 주시고요. 천천히 배 힘 주면서 보수볼 위에 다시 눕습니다. 오케이, 그대로 만세. 다리 바닥에 펴줄 거고 호흡 크게 마시면서 기지개 내쉬면서 손끝 눈앞에, 눈앞에 왔으면 머리부터 들어서 어깨뼈를 앞으로 쭉 뽑아내면서요. 이 복부 힘을 유지한 또 몸통 C컬 유지. 이 C컬 모양이 골반 위로 완전히 얹어지면서 다리 위에 몸통, 몸통 C컬, 양손 발끝 잡고 발끝 잡은 상태에서 다시 골반부터 세워서 등허리 척추 시선 세워주시고 이때 뒷다리 엄청 늘어납니다. 중요한 거는 이 등만 펴는 게 아니고 골반을 세운다는 느낌으로 최대한 척추를 세워주세요. 다시 골반뼈 둥글게 말아서 배꼽 보고 이때 어깨 올라오지 않게요. 다시 골반부터 세워서 척추 세워주시고 이때 뒷다리 늘어나고 발끝 더 당겨주시고 다시 아랫배 힘줘서 등 둥글게 다시 골반 세워서 척추 세웁니다. 오케이, 잘하셨어요. 둥글게 말아서 후 아랫배 힘주고 다시 천천히 누워주실 거고 양손 만세 기지개 펴듯이 호흡 마셔볼게요. 자, 다시 양손 머리 뒤 깍지 끼고요. 다리는 모아주실 겁니다. 자, 그 상태에서 발끝은 flex point, point한 상태에 발끝을 최대한 멀리 밀어주실 거고요. 호흡 마시고 내쉬면서 상체에 반만 올라오면서 오른다리 이번에 들어보실 거예요. 내려가고 그 다음은 왼다리 들어볼까요? 이때 골반이 너무 틀어지지 않게 해주시는 게 좋아요. 골반에 최대한 복부, 엉덩이 쪽 살짝 힘을 주시고 해볼게요. 자, 열 번 가요. 마시고 하나, 배의 힘으로 다리를 끌어올리는 느낌이 있으셔야 돼요. 너무 고관절 쓰기보다는 셋, 마시고 넷, 다섯, 마시고 여섯, 우, 일곱, 벌써 힘들다. 여덟, 마시고 아홉, 열, 하나 유지해 볼게요. 자, 원 그려요. 바깥쪽에서 안쪽으로 상체도 올라와서 다섯 바퀴, 두 바퀴, 마지막. 우와, 내려갔다가 호흡 마시고 내쉬면서 올라와서 왼다리 들어볼게요. 배로 유지, 다리 들고 하나, 둘, 셋, 골반 최대한 틀어지지 않게 넷, 다섯, 우와, 내려와요. 마시고 끝까지 만세. 호흡 마시고 내쉬어볼게요. 한 번 더 마시고 내쉽니다. 이제 두 다리 한번 해보는데요. 허리가 안 좋으신 분들은 다리를 접고 진행해보세요. 자, 마시고 발끝 포인, 복부 힘주고 내쉬면서 상체 올라온 상태에서 양손을 뻗어요. 그 다음 한 다리씩, 한 다리씩 들어주고 그 다음 다시 역순으로 내려주고 내려주고 머리 뒤깍지 천천히 내려가 볼게요. 오케이, 요거 네 번 진행. 두 번째, 상체 올라오고 뻗고 왼다리, 오른다리 티저죠. 다시 오른다리, 왼다리, 복부 힘주고 깍지, 머리 뒤로 내려갔다가 세 번째 상체 올라옵니다. 후, 복부 힘줘요. 앤 오른다리, 손 뻗고 왼다리 복부 힘주고 최대한 꼬리뼈 위에 엉덩이 힘 줘서 뻗습니다. 다시 내리고 내리고 머리 뒷깍지. 으아, 마지막 코로 마셔요. 내쉬면서 상체 올라옵니다. 후, 손 뻗고 왼다리 오른다리 양다리 서클 하나, 조그맣게 둘, 골반 흔들리지 않게 셋, 넷, 한 번 더 다섯. 다리 쭉 손끝 쭉 그대로 내리고 머리 뒤까지 으아, 내려가서 호흡해요. 마시고 내쉬어요. 한 번 더 내쉽니다. 오케이. 자, 그 다음 로테이션 동작 한번 가볼게요. 이 상태에서 발끝 포인트는 유지하실 거고, 와, 배 아픈데 어떻게 하냐고요? 할 수 있어요. 자, 마시고 내쉬면서 상체 올라오고 왼다리를 들 때 오른손을 쭉 뻗어줘 볼게요. 내려가고 요렇게 열 번, 둘, 상체 올라왔고 배 힘으로 다리를 든다는 느낌을 계속 살려보세요. 마시고 셋, 반동 말고 후 쭉 밀어내세요. 마시고 넷, 가슴을 밀어낸다. 다섯, 코로 마시고 여섯, 일곱, 마시고 여덟, 마시고 아홉, 마시고 열, 하나에서 멈추고 베리에이션 유지. 자, 그 상태에서 왼다리 내렸다 들어요. 다섯 번, 둘, 셋, 등 올라와요. 넷, 한 번 더. 오케이. 내려가고. 우와, 어, 옆구리가 너무 아파. 마시고 올라와서 왼손 뻗고 다리 내렸다 들어요. 하나, 후, 둘, 돌린 상태, 셋, 넷, 등 들어요. 한 번 더. 천천히 버티듯이 내려갑니다. 마시고 양손 만져 호흡 세 번. 한 번 더 크게 마시고 오케이. 옆으로 굴러 일어나요. 오. 자, 저번 분절을 통해서 이제 아, 차근차근 가볍게 갔고요. 오늘은 근력과 함께 필라테스 난이도가 좀 있습니다. 이제는 등 쪽 갑니다. 골반에다가 보수볼을 대고 엎드려 보세요. 자, 아, 오케이. 자, 엎드려서 보수볼 위에 골반 둬주시고, 그다음 골반뼈가 이 보수볼 정점에서 살짝 아래쪽에 두시고, 사람마다 이 상하체 비율이 조금 달라서요. 엎드려서 불편하지 않은 위치로 좀 옮겨주셔도 됩니다. 자, 그 상태에서 숙여서 발등을 바닥에 두시고 무릎을 살짝만 피세요. 무릎을 너무 꽉 피시는 분들 보면은 이 고관절 엉덩이를 잘 못 쓰시거든요. 손은 우리 보수볼 바로 위에 두실 거고 호흡 마시고 엉덩이 힘을 줘서 이 엉덩이로 보수볼을 누른다는 느낌이 있으셔야 돼요. 내쉬면서 코끝부터 굴려서 쇄골 올라오고 중간등 엉덩이까지 연결해서요. 이 골반뼈 있잖아요. 엉덩이 힘으로 보수볼을 누른다 생각하시면 등이 가볍게 들리거든요. 근데 그때 허리만 쓰는 게 아니고 이 팔뚝을 살짝 이용해서 이 등뼈 있잖아요. 가슴골을 앞쪽 방향으로 내미는 느낌을 내보세요. 그러면은 척추 전체가 신전되는 이 기립근을 쓸 수 있어요. 내려올 때 역순으로 하나씩 숙이고 이거 다섯 번만. 하나, 겨드랑이 아래 힘 살짝 주시고 엉덩이 눌러요. 천천히 내려오고 둘, 천천히 내려오고 셋, 내려왔다가 넷, 쭉 올라오고 내려왔다가 한 번 더, 다섯, 등이 하나하나 열려요. 유지, 호흡 세 번. 하나, 엉덩이에서부터 중간 등, 윗등 연결, 둘, 복부 힘 주시고 발끝 쭉 길어지게. 한 번 더 셋, 정수리에서 발끝이 연결되고요. 중간에 엉덩이 복부 잡아줘요. 그대로 살살 내려갑니다. 오케이. 자, 그 상태에서 팔다리를 이렇게 들어볼까요? 이렇게 들었을 때 날개뼈를 조금 조일 수 있고요. 내가 시소가 됐다 생각하고요. 이 등 힘을 더 주면 발끝으로 무게중심 내려가고 다리를 덜 들면 이제 상체가 앞으로 조금 내려갑니다. 이 원리를 이용해서 운동을 하실 거예요. 날개뼈를 조였다가 그 다음 다리를 들었다가 그렇게 밸런스 잡아볼게요. 자, 발끝 포인트, 손바닥 쥐인 상태에서 마시고 내쉬면서 날개뼈 조이고 팔 쭉 들어줘요. 엉덩이 힘줘서 다리 들고. 자, 거기서 다리를 더 들어보고 바닥에 코가 닿지 않게 다시 등 힘을 더 줘보세요. And 둘, 다리, and 등 살짝 조절해보세요. 셋, and 호흡 편하게. 넷, and 다섯, 다리, and 등, 여섯, 우와, and 등 더 힘주고, 일곱, and up, 여덟, 다리, 등 힘 더 주세요. And 다리, 등 힘 더 주세요. 마지막 하나, 등 힘 더 주고 이제 수평 맞춰서 오 초만. 사, 삼, 이, 오케이. 우와. 다시 순환 한 번.
가슴 활짝 살살 내려가 주시고요. 밸런스를 이제 잡는 과정에서 코어가 많이 쓰이기 때문에 지금 엎드린 과정에서 배가 많이 아프실 겁니다. 자, 발가락 이번엔 바닥에 딱 두시고, 자, 손등 이마 두실 거고요. 이때 조금 앞으로 밀리시는 분들 조금 더 내려오시고 저는 조금 내려올게요. 자, 그 상태에서 상체 올라오면서 엉덩이 힘주고 팔을 오늘 바깥쪽으로 돌려서 이렇게 가슴 열어서 등 힘, 엉덩이 힘 주실게요. 다시 손등 이마 내려가고 후, 이렇게 열 번 가볼게요. 마시고 하나, 척추 하나하나 쓰면서 올라오시고요. 마시고 내려가고 둘, 엉덩이 미리 힘주고 마시고 셋, 팔 바깥쪽으로 돌립니다. 이때 겨드랑이 안쪽, 날개뼈 안쪽까지 조여주시고 마시고 넷, 호흡 빼주고 고개 너무 들지 않게요. 정수리 발사. 마시고 다섯, 힘들다. 마시고 내려가고 여섯, 후 마시고 일곱, 마시고 여덟, 배 납작하게 하세요. 마시고 두 개, 아홉, 와, 목만 들리면 안 돼. 정수리 발사해. 등을 들어요. 마지막 하나 더. 코로 마시고 올라오세요. 후, 유지. 팔뚝 안쪽 최대한 조이고 호흡 세 번. 하나, 더 올라온다. 둘, 뒷목 길어진다. 셋, 내려옵니다. 우와. 그대로 엉덩이 뒤로 빼서 보수볼을 약간만 앞으로 밀어주시고 아기 자세 호흡 세 번 가볼게요. 등허리 풉니다. 크게 마시고 둘, 한 번 더 등 크게 풀렸다가 셋, 내쉬어볼게요. 둥글게 말아서 우와, 등허리 엄청 뻐근하다. 잘했어요. 물 한 모금 먹고 그 다음 옆구리 분절 해볼게요. <laughs> 자, 늘 제가 하는 루틴 중에 하나죠. 옆구리. 요거 오늘은 난이도가 이제 중급이기 때문에 똑같이 옆구리 스트레칭 호흡으로 하고 그 다음 근력으로 이제 연결시킬게요. 옆으로 앉은 상태, 우리 아까 이거 머메이드 했잖아요. 다리를 그대로 뻗기만 하면 되고, 보수볼 옆에 있는 다리, 아빠 다리, 그 다음 골반에서부터 내 몸통이 보수볼 가운데를 가로질러서 이제 옆으로 누워주시면 돼요. 여기서 만세 해셔서 호흡 세 번만 해볼게요. 크게 마시고 우리 늘려줘요. 두 번 더.
한 번 더 크게 늘려주고 다리 뻗어주고 그 느낌을 옆구리 운동하는데 좀 쓰셔야 됩니다. 밑에 있는 팔 이제 받쳐주시고요. 쭉 늘렸다가 이 보수볼을 밀어내듯이 옆구리로 올라오시면서 다리를 이렇게 들어주시면 되고요. 발은 flex로 우리 골반이 뒤로 눕지 않도록 골반이 수직으로 세워진 상태에서 다리 분절해서 들어주시면 돼요. 이때 고개가 숙여져도 안 됩니다. 바로 옆으로 올라오셔서 찔러주시면 돼요. 자, 마시고 천천히 분절하듯이 가볼게요. 하나, 마시고 둘, 복부 힘 주고 마시고 옆쪽 엉덩이도 힘을 주시고 겨드랑이 아래에서부터 골반뼈가 만나게 마시고 셋, 마시고 내려갔다가 넷, 마시고 다섯, 후, 마시고 쭉 내려갔다 여섯, 일곱, 여덟, 다 왔어요. And 후, 두 개 마시고 아홉, 마지막 한 번 더. 열에서 유지하고 베리에이션 들어가요. 이 뒤꿈치로 원을 그립니다. 옆구리 고정, 다섯 바퀴, 둘, 셋, 상체 더 들고 넷, 등 펴요. 다섯, 오케이, 내려갑니다. 우후, 옆구리 아파요. 뒤돌아서 반대쪽 해볼게요. 밑에 있는 다리, 아빠 다리 접어주고 옆으로 누워 만세, 호흡 세 번. 크게 마시면서 기지개 펴듯이 뒤꿈치 쭉 내밀어요. 후, 둘. 마실 때 갈비뼈 굴려주고 오케이. 밑에 있는 팔 받쳐주고 위에 있는 팔 만세. 마시고 차근차근 옆구리 주워 담아 올라와서요. 다리 쭉 들어주시고 옆구리 조여주세요. 내려가시고 마시고 둘, 마시고 다운, 셋, 마시고 넷, 앞쪽 배에 납작하게 힘 주시고요. 마시고 다섯, 마시고 내려갔다가 쭉 늘렸다 여섯, 마시고 다리 확 들면 안 돼요. 후, 마시고 세 개, 여덟, 마시고 내쉬면서 후, 두 개 갑시다. 아홉, 마지막 하나 더 크게 마시고 내쉬면서 올라와서 유지. 자, 거기서 이제 베리에이션 서클 그려요. 하나, 둘, 옆구리 유지하고 기대지 말고 셋, 두 개, 넷, 한 번 더, 다섯, 오케이, 내려오세요. 우와, 잘했다. 그대로 일어나서 이제 마지막 브릿지 갑니다. Hip rolls. 엉덩이 뒤쪽이랑 햄스트링 쓰는 동작이고요. 이 보수볼 위에 발 올려둘 건데 발바닥이 이 보수볼 정점이 아니라 살짝 경사면에 두는 게 포인트입니다. 여기서 엉덩이가 너무 이 보수볼이랑 멀지 않게요. 누워주세요. 손 바닥 두실 거고 골반 잘 보시면 오리 엉덩이 했다가 이렇게 말아보세요. 다섯 번만. 오리 엉덩이 말았다가 세 번 더 말았다가 두 번, 마지막. 그렇죠. 이 움직임이 일단 기본적으로 중요하고 그 중간 위치라고 간단하게 생각해 보세요. 그 중간 위치가 중립이라고 생각을 하시고 기준을 두고 가보세요. 정확하게는 치골뼈와 이 장골 에이에스아이에스라고 하는 이 뼈, 양쪽 뼈가 바닥과 수평이면 됩니다. 자, 준비. 일단 중립인 상태 복부 손바닥에 우리 아랫배 힘으로 이 척추를 꼬리뼈를 말아서 꼬리뼈를 만다고 표현해요. 골반을 말아서 허리뼈가 바닥에 복부 힘에 의해서 눌렸어요. 그 다음 엉덩이 힘, 뒤꿈치를 눌러서 엉덩이 힘으로 이 복부 힘준 이 골반뼈와 허리뼈를 이렇게 들어주시면 돼요. 내려올 때 역손으로 흉곽부터 눌러서 내려오기 싫은데 내려오는 느낌으로 이 복부, 그 다음은 엉덩이 힘 조절해서 골반뼈가 바닥에 다운, 그 다음 중립으로 다시 연결시켜 주시면 됩니다. 열 번 가요. 마시고 아랫배 눌렀어요. 허리뼈 바닥에 눌렸고 배 힘 준 채로 그대로 엉덩이 힘 줘서 엉덩이가 끝까지 끌어올려줬고 가슴부터 다시 복부 힘이랑 엉덩이 힘 조절해서 내려오세요. 이렇게 조심스럽게 골반 고관절 주변과 골반 바로 위에 붙어있는 허리뼈 내쉬면서 코어 힘으로 가동 범위 만들어요. 마시고 복부 힘 주고 뒤꿈치 눌러서 뒤꿈치와 엉덩이가 서로 만나는 느낌으로 겨드랑이 아래쪽도 힘을 주시고 몸통에 힘을 빼고 다리만 진행하시면 안 돼요. 전신에 힘을 주시고 끌어 마시고 다시 가슴부터. 엉덩이 올라오실 때 복부 힘이 풀리면 허리가 꺾일 가능성이 있어요. 그대로 엉덩이 들어주시고 이렇게요. 이렇게 말고 엉덩이와 하복부를 서로 같이 힘을 줘서 이 골반뼈를 말아내세요. 거기서 다시 가슴부터. 상체가 밀리지 않도록 겨드랑이 힘주는 것도 중요하고요. 두 번 더 뒤꿈치 눌러주고 최대한 말아서 다시 가슴부터. 내려오는 동안 둥둥 뜨거나 좌우로 흔들리지 않게 아랫배 힘주고 한 번 더 올라와서 유지. 베리에이션. 골반뼈 보시고 골반뼈가 틀어지지 않도록 왼쪽 다리를 먼저 보습을 누르고 오른다리 tabletop. 호흡 다섯 개. 하나, 왼다리 뒷다리 아파요. 둘, 셋, 넷, 넷, 다섯. 내려놓고 다시 한번 골반 맞추고 한쪽 골반 떨어지지 않도록 왼다리 tabletop 호흡 다섯 개 하나, 뒷다리 힘들어요. 둘, 셋, 넷, 다섯. 그대로 왼다리도 내려놓고 골반 한 번 더 쑥 말아서 복부 힘 주시고 호흡 다섯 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가슴부터 천천히 내려오세요. 아랫배 힘주고 마지막 골반 중립으로 살짝 만들어 주시고 오케이, 두 다리 가슴 앞에 끌어안아 주시고 좌우로 살살 왔다 갔다. 고관절, 골반 주변 근육 긴장 풀어주시고요. 오케이, 옆으로 돌아 일어나시고. 자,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필라테스를 배우신 분들은 제가 하는 과정들이 낯설지 않으실 거예요. 처음 해보신 분들은 꾸준히 따라해 주셔서요. 평소에 관절이 많이 아프다면 지금 저와 함께 운동했던 그 근육을 쓰는 이런 템포들을 몸에 익히시고 그 다음 다른 더 높은 강도의 운동을 따라와 주세요. 바이 정윤쌤 안녕.